자, 여러분, 음, 자, 이제 진짜 중요한 포인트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지금까지는요, 지금까지는, 어, 이런 부분들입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어쨌든 지금 제 방송을 계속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저는, 저는 지금 요 위에서 고점도 잘 잡아냈고요. 중간에 이렇게 작은 자리들마다 저점 매수를 진짜 신기할 정도로, 음, 제가 생각해도 정말 잘했다 싶을 정도로 저점을 잘 잡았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저점들 잘 잡았어요. 어, 이런, 이런 구간들 잘 잡았습니다. 이번에도 정말 기가 막히게 저점 매수 잘했습니다. 그러나 올라올 때 안 팔고 넘어올 수가 없었어요. 다 팔았어야 하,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현금 만들고 또 요 올라오면서 현금 만들고 또 현금 만들고 하면서 왔죠. 여러분 다 아시죠? 저점 매수해서 이걸 길게 갖고 가기보다는 다 현금 만들어 가지고 지금까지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까지는 하락장세였으니까, 지금까지는 완벽한 하락장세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크게 수익을 막 먹으려고 하는 그런 부분, 부분보다는 저점 매수하고 내가 기존에 끌고 오는 종목들도, 어, 어떻게 보면은 그 수량 조절이랄지 단가를 좀 낮춰놓기도 하고 뭐 하는 그런 관리적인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하면, 오늘로 보면, 어, 오늘로 보시면 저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요 추세, 그죠? 저 위에서부터 요 내려오는 요 추세가 오늘 벗겨졌어요. 하락 추세가 어쩌면 일단은 기대를 해볼 만한 요 부분들 저 위에서부터 있죠? 요 하락 추세가 오늘로 또 뚫렸습니다. 일단은 오늘로 뚫렸어요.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고, 거기에 이제 시황적인 부분들도 이제 시장이 원하는 대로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이라고 하는 변화가 크게 일어날 것인가 기대감이 상당히 커져 있죠. 물론 저는 이대로 그냥 계속 상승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이대로 상승하지는 않을 거고 한번 눌려질 것 같아요. 한번 눌러질 것 같지만 중요한 거는 이제 거기서, 거기서 진짜 이번에도 여기 저점 잘 잡았고 지난번에 여기서 저점 잘 잡았지만 어쩔 수 없이 요거 넘어오면서 팔았어야 했거든요. 어쩔 수 없이 지금도 여기 넘어오면서 팔았는데 지금 팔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팔고 있고 요 밑에서 매수한 물량, 그래서 여기서 가지고 온 물량의 더블 이상을 여기서 만들었다가 지금 절반으로 줄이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제 절반은 계속 끌고 가는 부분들을 갖고 가겠지만 중요한 건 이제 이겁니다. 만약에, 만약에 지금 제가 주장하는 바대로 현재 구간이 지금의 이런 구간에 비슷하게 만들어지고 현재 위치가 여기쯤이라고 판단이 됐는데, 여기쯤이라고 판단을 했는데, 그래서 한 번만 더 내려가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주식을 쉽게 팔지 말아야 하는 그런 구간, 쉽게 팔지 말아야 하는 그런 구간. 그래서 현재 제가 볼 때는 크게 상승이 요번, 요번 요렇게 있어서 이 상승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이 상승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이 떨어지는 부분이 이제는 거의 바닥권이고 이런 저점 깨는 이런 것만 나오지 않는 상승 부분들에서 이런 상승이 분명히 나오긴 할 겁니다. 이제 금리 인상 속도가 조절되고 영 점 오오 됐다가 영 점 이오 됐다가 그 다음에 이제 동결, 동결, 동결 여기까지는 상승장이 나올 거예요. 그 부분까지는 큰 흐름은 상승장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저때의 저 모습이 반복될 수 있는 부분들이 되고요. 그리고 그 금리 동결을, 금리 이 동결을 한 세 번 정도에서 네 번 정도 하면 꼬꾸라질 겁니다. 이렇게 시장이. 이렇게 꼬꾸라질 거고, 시장이 그때 원하는 것은 금리 인하예요. 그때 가서는 이제 뭐 경기 침체가 됐든 아니면 뭐, 뭐가 됐든 이제 뭐 뭔가가 이유를 대고 하겠죠. 그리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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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만약에 이제 금리 인하가 일어나거나 어쨌든 뭐 상황적인 부분을 봐야 되겠지만 그게 나타나게 된다면, 그게 나타나게 된다면 저렇게까지 많이 안 빠지고 이제 엄청난 대세 상승으로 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거기는 나중에 생각하고 지금 당장은, 지금 당장은 요겁니다. 이제 요 바닥만 한번 만들어진다고 판단되면 주식을 팔 필요가 있나요? 아니죠. 만약에 진짜 이런 큰 상승이 나왔어요. 지금까지는 계속 올라도 떨어지고 올라도 떨어지고 올라도 떨어지고 이거를 저는 계속 보고, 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될 거다라고 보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올라오는 대로 다시 정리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는 뭐 아주 크게 먹기보다는 뭐 십 퍼센트 혹은 이십 퍼센트 정도의 어 뭐 저는 이제 대형 우량주 중심으로 매매를 하니까요. 그런 식의 수익을 내고 보고 다시 팔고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었는데 요거 나온다고 하면 어떨까요? 요런, 요런 상승 정도가 나온다고 하면 이제는 쉽게 한 달, 두 달 내에 팔 게 아닌 거죠. 그래서 지금은 다시 돌아가 보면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데 그런 게 나올 가능성이 이제 오늘 상승을 하면서 이걸 뚫었다는 거죠. 이 추세대를 뚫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추세대 안으로 복귀하지 않는 상황이 나온다면 아주 그냥 베스트일 거고, 아마도 추세대 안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제 이 저점을 깨는 어떤, 음, 추세적인 하락이 더 이어지기보다 이제 추세가 횡보 추세이거나, 어? 횡보 추세이거나 약간이나마 기울기가 낮아도 우상향하는 추세로 바뀌었을 가능성을 우리는 염두를 좀 해둬야 하지 않을까, 어, 싶은 겁니다. 그래서 다시 눌려질 거야. 그걸 위해서 현금 만들기는, 음, 하고 있습니다. 이제 평상시에 원래, 예, 음, 원래 못, 없어도 삼십 퍼센트는 항상 현금을 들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입장에서 다시 그거를 만드는 것 뿐이에요. 뭐 폭락 들어온다 이런 부분들은 아닌데 이런 하락들은 이제 당분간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이월 에프엠씨에서, 어, 십이월 에프엠씨에서 이제 영 점 칠오 뭐 이렇게 해갖고 막 어쩌저쩌저쩌 또 이상한 소리 나오지만 않는다면, 그렇다면 지금 전 저점을 깨는 듯한 그런, 어, 모습보다는, 예, 그죠? 이 전 저점이 여기가 깨져버리는 이제 이런 모습보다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아직은, 어, 어떤 한 나라의 디폴트 상황, 지금, 어, 스리랑카, 파키스탄, 방글라데시가 지금 아이엠에프 들어갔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직은 영향력이 작은 국가들이니까 우리가 영향이 없지만, 조금 더 굵직한 국가에서 큰 문제가 터지면 한 번은 저점 깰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그거를 위해서 혹시 몰라서 지금 현금도 만들고 하는 건데, 만약에 그게 나온다고 하면 그건 역시 저는 완전 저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때가, 그때가 완전 저점이 될 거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정말 마지막 한 번, 이제부터는 정말 마지막 한 번의 저점만 왕창 이제 해봤잖아요. 지난 유월 달에도 해봤죠. 어, 그리고 이번 구월 달에도 해봤죠. 저점에서 왕창 물량 실어가지고 끄집어 올라오는 거 해봤죠. 그러니까 어때요? 계좌가 엄청나게 순식간에 좋아지죠. 요거를 하는데 이번에는 다음 목표는 뭐냐? 얼마까지 떨어지든지 간에, 예, 그죠? 얼마까지 떨어지든 간에 저점이 한번 잡힌다면 그때 왕창 실어서 이번에는 계속 안 팔고 간다. 한, 그, 저, 이번에는 저도 중간에 여러분들 뭐 제 방송 쭉 보신 분들은 요 밑에서 이날, 이날이죠. 이십팔 일날 요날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왕창 실었다가 좀 왔다 갔다 했는데 삼십 일날도 또 한번 좀 더 샀고, 근데 이제 이렇게 오는 동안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팔고 다시 떨어져서 사고 막 이거 약간씩 했단 말이죠. 그러면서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기도 하고 뭐 막 이런 것들을 했는데 그, 그때 되면 이제 무슨 얘기냐면 그때 되면 이제 그런 거 또 안 한다는 거예요. 그때 되면 그냥 최대한 현재 구간 정도까지 이, 이 상승을, 음? 이런 식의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을 테이니, 신용만 쓰지 않으면, 음, 신용만 쓰지 않으면, 신용 미수 뭐 이런 거 스탁론만 쓰지 않으면 이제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 주지 않고 시간을 질질질 끄면서 천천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써버리면 시간 제한이 있어버려서 오히려 수익을 제대로 못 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현금이 허락하는 한, 음, 현금이 허락하는 한 그런 포인트에서, 어, 성과를 만들어 가려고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지금 잘 오르고 있는데, 이게 시사하는 바 이제 마음가짐을 또 뭐 너무 이제 상방의 에너지로만 생각하기보다는 조금은 현금, 그러니까 못 간다기보다는 그냥 현금이 조금 필요하구나 정도로. 그래서 뭐가 나빠가 아니라 못 올라간 종목들조차도 올라갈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들로 조금만 더 강세로 생각은 해보고, 목표는 어쨌든, 음, 약간 상향을 했습니다. 일단은 지난번에 제가 어쨌든 그래도 요 밑에서, 그죠? 요 밑에서 어쨌든 간에 요 밑에서 이렇게까지 볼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어, 대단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여기까지. 그래서 이제 이 현금 만들기를 해요. 저 밑에서 매수했던 것들, 음, 도 있고 중간에 판 것들도 있고 한데, 대응들은 이번에 정말, 어, 백 점 만점 중에 팔십 점 이상 줄 수 있는 대응을 이번에는 좀 잘 한 것 같습니다. 다음 만약에 밀린다 하더라도 걱정할 거 없죠. 저점 정말 잘 잡잖아요. 그죠? 예, 시장의 저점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히게 잘 잡죠. 그러니, 어, 떨어진다고 걱정하지 말고, 음, 그냥 방송 함께 보고 계시면, 실시간 라이브 방송 함께 보고 있으면 저점, 아, 제가, 저는 막 주식 사면 저 주식 늘리고 있다, 비중 산다, 막 산다고 얘기를 합니다. 대신에 무슨 주식 산다고는 얘기 안 합니다. <laughs> 근데 보다 보면 아마, 아, 저 주식 사는갑다, 어, 알 수는 있지만, 알 수는 있겠지만 뭘 산다고는 얘기하지 않, 않습니다만, 어, 최소한 그런 것만 하더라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쨌든 여기까지 정말, 어, 잘 견디셨고, 음, 잘 견디셨고, 음, 진짜 이제, 예, 좀 더 희망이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희망 회로만, 음, 굴릴 게 아니고요. 좀 이제 다시 한번 좀 밀려주기를 바랍니다. 다시 밀릴 때 대신에 뭐 이렇게까지 내려가거나 이러지 말고 올라오고 있는 이십일 이동 평균선 정도에서, 어, 음, 그죠? 지지받아서 이제 방향 자체를 아예, 그죠? 이제 하락 추세, 긴 하락 추세에서, 어, 이제 길게, 어, 횡보와 우상향으로 바뀌어 나가는 그 과정, 요런 긴 하락 장세가 드디어 이제 끝나가는가 하는 부분들. 그래서, 어, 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 조절 부분들이 완화, 어, 속도 조절이 속도가 완화돼서 영 점 오, 그 다음에 영 점 이오 이런 희망들이 계속 살아있는 상태에다, 어, 이제 조만간 내년, 내년 중에 금리 동결도 되겠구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 시장을 계속 이끌어줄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그런 부분들. 그리고, 어, 이제 준비하고 있읍시다. 만약에, 어, 지금 이제 나라들이 하나씩 하나씩, 예, 아이엠에프도 들어가고 지금 이제 디폴트 상황들을 만나고 있는데, 어느 한 나라가 크게 부러지는, 어, 뭐, 뭐가 터지든 간에 부러지는 그런 상황이 나오면 주워 담을 생각을 해야 하지 않을까. 혹은 북한이 핵실험할 수도 있겠죠. 지금 자꾸 명분 쌓기를 하고 있는데, 그랬을 때 삼 일 이내에 저점 잡혔었거든요. 이때까지 북한이 핵실험을 하면 삼 일 이내에 저점이 잡혔어요. 폭락을 해도. 그랬으니까 겁먹을 게 아니라 대신에 급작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어, 갑자기 현금 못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현금은 조금이라도, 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꼭 현금을 갖고 있어야 기회가, 어, 왔을 때 또 저점 매수할 수 있을 테니, 음, 그럴 테니 이제 그런 부분까지만 생각을 하시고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쨌든, 어, 저의 의견 부분들 요 밑에서 정말 여러분들이 좀 더 강한 상승을 생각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도 하나씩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남겼었었는데 일단 여기까지 잘 왔습니다. 오늘의 상승은 야, 이제 마지막 불꽃에 화려한 불꽃 하나는 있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조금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어쨌든 반가운 그런 상승이었고, 뭐 다우 계속 올라가는 한, 어, 너무 비관적으로 갑자기 바뀌지는 맙시다. 어, 비관적으로 바뀌지는 말자. 이제 미국도 이런 정도 되면 와, 이제 지-, 지-, 진폭 보세요. 어, 진폭이 무슨 뭐 무슨 와 무슨 롤러, 어, 코스터도 저런 롤러코스터가 있을까 싶습니다. 이제 나스닥도 어쩌면 이제 여기서 크게 돌려주는, 물론 이쪽이 더 내려왔던 그런, 음, 쌍바닥 부분들일 수 있고, 하지만 여기서 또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 궁뎅이를 살짝 들어주는 쌍바닥 부분들이 나올 수도 있으니 아직까지는 이제 나스닥 기준으로서는 좀 더 올라갈 자리가 있을 것 같잖아요. 그죠? 나스닥 기준에서는 조금 더 올라갈 자리가 있지 않을까. 그래도 여기 정도까지는 좀만 더 힘을 내주는 그런 포인트들 이 나왔으면, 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어, 조금만 더 힘내시자 하는, 어, 그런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얘기를 드렸고, 이제 다음을 내다봐야죠. 지금의 현상에서 뭐, 어, 어디까지 갈까요? 이런 거 말고 우리는 저 밑에서, 어, 주식 왕창 사서 지금 수익 실현도 하고 또 현금도 다시 확보해 놓으면 다음을 대비할 수 있다라는 그런 표현에서 오늘의 이야기, 어, 드려봤습니다. 부디 포기하지 말고요. 저 밑에서 그랬죠? 제가 한 달 전에 주식 안 하는 사람들조차도 끄집어 와서 주식시켜야 될 판이다 라고까지 얘기 드렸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만 쫓아가지 말고 이제는 이 현재 위치에서는 그나마 코스닥은 좀 더 올라갈 자리 부분들 있을 건데 가는 놈만 조금 더 갈 것 같아요. 이제 떨어져 나갈 겁니다. 그래서 쉽게 크게 따라 붙지는 말고 가지고 있는 것들 조금씩 잘 또 이렇게 대응하는 쪽으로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마 저 개인적으로는, 어, 다음 주 주간까지 해서 저 밑에 대비, 예, 구월 말 시월 초 물량 대비 절반까지 줄일 예정인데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줄였어요. 오십 퍼센트를 줄일 건데 삼십 퍼센트 줄여서 아마도 다음 주 주간에 이십 퍼센트 마저, 어, 줄이지 않을까 일단 생각이 듭니다. 자, 화이팅! 어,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